남쪽 산행 중에 더덕이 올라온 걸 만났어요. 이게 더덕이거든요. 예. 이렇게 하이. 요거는 이제 심어 주겠습니다. 심어주고, 더덕은 주로 뿌리만 이제 식용한다고 알고 계신데요. 요 봄에 올라오는 새싹 요거를 생으로 드시면은 굉장히 아삭하고 식감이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다른 거보다 요 향이 좋아요. 이 더덕은 향을 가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요 순을 가지고 뿌리도 좋지만 아우 달근하고 향긋하고 굉장히 좋습니다. 여기로 보면은 예, 여기 싹이 이렇게, 예, 이렇게 올라오는데, 항상 이렇게 산행하면서 조심하셔야 될 건 이제 봄에 이런데 뱀이 많이 나와 있어요. 항상 뱀 조심하시고 안전 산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.